엊그저께 서비스 가서 강제 재생을 받아왔습니다. 강제 재생 비용이 이십만 원이나 그러네요. 아니 그냥 단순히 이 버튼으로 할 수 있게 해놔야지 제작사에서 서비스센터 가가지고 비용 들여서 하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경고등이 들어왔는데 이제는 안 들어옵니다. 그런데 예, 점검을 받아본 결과 그 인젝터 노즐이 저기 저 삼 번 사 번이 역할을 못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매연이 좀 많이 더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갈 때 뭐냐 재생을 아마 해야 되겠죠. 인젝터 일, 이, 삼, 사 전체를 다 해야 되겠죠. 근데 어, 비용이 인젝터 한 개 값이 한 삼십오만 원 정도 간다고 그러니까 얼추 인건비 포함하면 한 이백 가까이 나올 것 같아서 어, 불안자집 가면은 뭐냐 부품이 있는 곳을 찾으면 개당 오래전 얘기긴 한데 한 십 년 전 얘기 같긴 한데 오에서 팔만 원 정도만 개당했거든요. 이제 그거는 이제 일반 어, 노즐이었고 이것도 뭐 별반 뭐 크게 차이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돈 십만 원 조금 넘지 않을까, 개당. 그래서 지금 그 부분을 알아보고 있습니다. 이게 아, 그리고 참고로 제가 에어로 디피에프를 청소했는데 어, 컴퓨터 점검 결과 제로가 나왔습니다. 제로. 예, 청소가 잘 됐다 소리죠. 어, 그러니까 완전히 꽉 막히기 전에 자가정비를 하신다면 에어로도 충분히 가능할 거로 보이고요. 그리고 뭐 비용 들여서 뭐냐 굳이 공업사까지 가서 뭐 건식 클리닝이네 습식 클리닝이네 뭐 할 수 있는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, 제가 보기에는 이 디피에프는 수명이 있습니다. 수명이. 그래서 요 무조건 그 비용이 기간이 지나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이게 그거를 오래 쓰시기 위해서는 디피에프 뭐냐 청소를 그 기간 되기 전에 자가정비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뭐, 뭐 하는 방법을 강구해야 되겠죠. 그러지 않고는 앞으로는 비용이 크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중고를 구입하실 분들은 디피에프 없는 차량을 사시는 것이 제일 좋고, 만약에 디피에프 장착 차량을 사실 분들은 어, 그 부분을 신중하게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 엔진을 지금 그러니까 무리하게 엉덩이 쪽을 막아버리니까 엔진에 열도 많이 발생을 하고 배출을 못 하니까, 그래서 뭐냐 그 노즐도 빨리 어장이 나는 것 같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 제 생각에는. 참고로 그 다른 얘기이기는 한데, 옛날에 뭐냐 그 시골이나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에 기름 보일러, 가정용 기름 보일러가 경유로 어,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.
연료를. 근데 그게 지금 현재 다 사라지고 없어요. 그 원인이 뭐냐면 경유는 그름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연통이, 보일러 연통이 막히거나 그러지 않으면 그 분사 노즐 쪽에 그 센서들이 이 카본이 가려버려 가지고 센서 고장으로 인해서 에이에스도 많고 하자도 많고, 그래서 지금은 가정용 경유 보일러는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원인이 그겁니다. 결론적으로 보면. 그러면 지금 다 석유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등유 보일러, 그렇다 그러면 등유는 그 그름이 거의 발생을 안 하거든요. 그 가정용 보일러를 쓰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. 거의 없습니다, 그름이. 근데 이제 이 경유와 등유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 윤활성입니다. 윤활성. 그 점도죠, 한마디로. 이게 경유는 손으로 만져보면 미끌미끌한데 석유는 휘발유처럼 휘발성이 강해가지고 그 뽀송뽀송합니다. 어, 약간의 기름 성분 느낌은 있지만, 그래서 노즐을 깎아 먹어 버린다고 이렇게 모든 부속들을 그 고압 연료 분사를 하거나 하면 그 깎아 먹은다고 해서 석유를 못 쓰게 하는데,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니 매연이 그렇게 발생한 것을 걱정하고 환경을 걱정을 한다면 그러면 이제 연료 엔진하고 제작사들만 탓할 게 아니고 연료를 뭔가 이 매연이 적게 나는 연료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어, 강구해 주, 줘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어, 그렇습니다. 제 생각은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매연이 무조건 나오니까 이, 이 뭐냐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